안녕하세요. 또야 사이언스입니다. 중학교 이 학년 과학 육 단원 일곱 번째 시간으로 지금 우리는 어, 혼합물을 분리하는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 그 중에서 용해도 차이를 이용한 혼합물의 분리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유튜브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필기 PDF 자료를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자료를 다운받아서 함께 필기하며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자, 용해도 차를 이용한 혼합물의 분리 방법 첫 번째는 어, 바로 어, 두 고체가 섞여 있을 때 육안으로 두 고체를 구분하기 어려운 경우 두 고체 중에 한 가지만 녹는 용매를 사용해서 한 가지는 녹이고 한 가지는 녹이지 않은 상태로 거름 장치로 걸러서 분리하는 방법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일명 거름이라고 해요. 자, 예를 들어서 소금과 나프탈렌이 섞여 있습니다. 이렇게. 소금과 나프탈렌은 그냥 눈으로 봤을 때는 대단히 비슷해요. 흰색의 알갱이로 되어 있는 고체 상태거든요. 그래서 그냥 구분은 좀 어렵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소금은 물에 녹지만 나프탈렌은 물에 녹지 않습니다. 그래서 소금과 나프탈렌이 섞여 있는 고체 혼합물을 물에 녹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소금은 물에 녹게 되고요. 나프탈렌은 물에 녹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림처럼 요렇게 여전히 고체 상태로 남아있게 되는 것이고요. 이 비커를 가지고 오른쪽으로 따라가 보면 어, 거름 장치를 요렇게 이 거름종이를 넣, 놓아가지고 거름 장치를 만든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부, 부어줍니다. 그러면 당연히 거름 종이를 통과하지 못한 이 고체가 뭐가 되냐? 나프탈렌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나프탈렌을 분리해낼 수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간 용액은 소금이 물에 녹은 소금물이 되죠. 자, 이제 이 소금물을 갖다가 오른쪽 그림처럼 가열을 해주면 당연히 물이 수증기가 되어서 증발을 하게 되고 비커 안에 누가 남게 되냐? 소금이 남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소금까지 단독으로 분리해 줄 수 있는 것이죠. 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하나는 녹고 하나는 녹지 않는 용매를 이용해서 녹인 다음에 요 거름 장치에다가 걸러서 어, 내가 원하는 고체를 분리해내는 방법을 거름이라고 합니다. 자, 두 번째는 똑같이 물에는 녹기는 하는데 온도에 따른 용해도 차이가 큰 경우에는 이 온도에 따른 용해도 차이를 이용해서, 그러니까 두 고체를 먼저 다 녹인 다음에 온도를 낮춰가면서 먼저 결정이 얻어지는 애를 따로 추출하는 이런 방법인 겁니다. 이것을 우리는 재결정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대표적인 예를 보겠습니다. 지금 아래 그림 보시면 질산칼륨과 황산구리 둘 다 고체 상태이지만 이것이 섞여 있어요. 자, 질산칼륨과 황산구리 가루들이 섞여 있으면 가루가 워낙 곱기 때문에 얘네들을 분리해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질산칼륨, 황산구리 다 물에 녹아요. 물에 녹긴 하는데 온도에 따른 용해도 차이가 크단 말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따뜻한 물에다가 이 둘을 완전히 녹입니다. 따뜻한 물에다가 녹여요. 자, 그러, 그런 다음에 참고로 요 색깔이 왜 푸른색으로 표시되냐면 황산구리가 물에 녹으면 푸른빛을 띱니다. 이 상태에서 냉각을 시킵니다. 그러면 온도에 따른 용해도 차이가 큰 물질, 그러니까 우리가 용해도 곡선 그래프를 봤을 때 어, 그래프의 기울기가 큰 물질이 둘 중에서 질산칼륨입니다. 이 질산칼륨이 먼저 요렇게 석출이 된단 말입니다. 온도를 낮췄을 때 온도를 점점 점점 낮춰서 질산칼륨이 석출되게끔 한 다음에 여기다 적을까요? 질산칼륨이 재결정을 이루면서 석출이 됩니다. 그런 상태에서 이 비커에 있는 물질 전체를 거름 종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걸러줍니다. 그러면, 그러면 거름 종이를 통과하지 못하고 위에 남은 이 물질이 바로 뭐냐? 질산칼륨 순수한 고체 상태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순수한 질산칼륨을 얻는 방법은 따뜻한 물에 녹였다가 다시 결정을 얻어내는 재결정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은 용해도 차를 이용한 혼합물의 분리에 대해 정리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